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바둑판 그리고 바둑알, 요런 바둑 용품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바둑판이랑 알도 사실 그 퀄리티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고요. 오천 원짜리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억 단위까지 살 수가 있고요. 어떤 분께서 저는 이제 바둑 프로기사니까 굉장히 좋은 바둑판 그리고 좋은 알을 쓸 것 같다 어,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과연 그럴까요? 첫 번째 바둑판 소개합니다. 첫 번째 바둑판은 사실 좀 커요. 흐! 으! 아, 이거 이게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첫 번째 바둑판이고요. 자, 이렇게 바둑판을 이제 이고 갈 수 있는데 이게 무게가 꽤 돼요. 요거는 제가 한 십오 년 정도 전에 구입을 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뭐 요 정도 때 구매를 한 것 같고 그때 당시에 가격이 오만 원을 했어요. 예, 굵기가 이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바둑알을 여기다 놓으면은 느낌이 괜찮아요. 이게 왜냐면 바둑판이 어느 정도 두껍기 때문에 소리도 괜찮고 둘 때의 느낌도 괜찮고. 하지만 단점은 하, 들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 <laughs> 장점은 바둑알을 놨을 때 굉장히 그 느낌이 좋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둑알을. 어떤 느낌이냐면은요, 이런 느낌이죠. 소리도 아주 괜찮고 느낌도 좋아요. 이게 사실 바둑판이 진짜 좋은 거 그리고 바둑알 좋은 거를 두면은요, 이게 느낌 자체가 달라요. 뭔가 내가 그 신의 한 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 그런데 진짜 그 막 엄청 싼 바둑판을 이거를 두고 그거를 두면은 이 느낌이 이제 팍 와요. 다이소 같은 데서 파는 오천 원짜리 바둑판, 그 이제 휴대용 얇은 거, 그거 물론 바둑 두는데 전혀 문제 없죠. 하지만 그거를 쓰고 이거를 쓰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기는 쉽지가 않아요. 사실 바둑판이라는 거는 한번 사시면은 평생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평생 가져갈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전혀 이제 사실 부담스럽지는 않은 것 같고요. 충분히 그 투자 가치가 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요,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장기판, 장기판. 네, 이렇게 장기도 둘 수 있는데 사실 장기도 둔 적은 있는데 어렸을 때 지금 뭐 거의 안 두고 있죠. 어우, 이거는 움직일 수가 없어. 너무 무거워서. 그래서 가벼운 바둑판 하나 더 샀죠. 바깥에서 카페 같은 데 가거나 공원 같은 데 가서 둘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 바둑판이 좋아요. 이게 훨씬 얇아요. 짠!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열세 줄 바둑판이 있어요. 그래서 실용도가 뛰어나다. 여기에 뒀다가 재미로 여기에 뒀다가 할 수가 있죠. 요거는 제가, 어, 한 삼만 원 정도에 샀어요. 이게 한 오 년 전에 그 정도 전에 산 것 같은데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면은 이 정도 퀄리티의 바둑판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이제 이렇게 뜯겼어요. 보시면은 바둑, 바둑 이제 판이 여기가 이렇게 날아갔는데 제가 이제 너무 바둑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는 아니고 저희 강아지가 이걸 파먹었죠. 저희 강아지가 이제 아기 때 이, 이, 이빨이 가려워가지고 바둑판을 갉아먹었어요.
일반 분들에게는 저는 요 정도 추천해드립니다. 다이소는 그런, 아, 다이소 미안해요. 근데 저도 사실 그 다이소 거를 써봤고, 그리고 제 학생들 중에서 다이소를 거기서 바둑 용품을 사서 쓰신 분들이 있는데 그 싼 이유가 있어요. 싼 이유가 있고, 그 바둑알 같은 경우에는 냄새도 심하고, 요거 이제 바둑알을 두면 어떤 느낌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느낌이 아까 거랑 비교를 이제 해보실 수 있는데 조금 달라요. 느낌이 좀 얇기 때문에 어떤 느낌이냐면, 소리가 아까 바둑판은 두꺼운 것이 좀 묵직했고요. 아, 이런 느낌. 좀 더 가볍죠. 사실 이것만 해도 충분해요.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아이고, 요거는 이제 작은 바둑판인데요. 보통 초보분들이 많이 쓰시고 고수분들도 가끔 재미로 이제 쓰는데, 어, 귀엽죠? 아홉 줄 바둑판이에요. 얘는 뒤로 돌리면은 열세 줄. 이런 거는 한 이만 원 정도면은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런 것도 괜찮죠. 다음은 바둑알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거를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요, 흙 바둑알이 되게 좋은 바둑알이에요. 이게 왜 좋냐면은요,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조개 바둑알 세트를 사주셨어요. 그 조개 바둑알 세트는 백돌이 조개알이에요. 그래서 조개를 깎아서 만든 거기 때문에, 아, 그게 저는 지-, 진짜 개인적으로 어떤 바둑알보다 좋아하고, 그리고 사실 되게 가격도 좀 있어요. 두께에 따라서 다른데 엄청 비싼 거는 뭐 한 오십만 원대도 있고 아마 그 이상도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아쉽게도 그 흰 조개알을 잃어버렸고, 이사 다니면서 그때 같이 샀던 바다에 있는 돌을 깎아가지고 만든 게 이 흙 바둑알인데, 아, 느낌이 진짜 좋아요. 보시면은 느낌이 되게 좋고, 조금, 어, 돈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이런 거 소장하면은 사실 너무 좋은데, 저도 한쪽밖에 없어요. 한쪽밖에. 이거는 조개 바둑알이 아니고 이건 되게 싼 거예요. 나중에 좀 돈이 생기면, 많이 생기면은 <laughs> 진짜 바둑알 조개알을 쓰고 싶은 마음이 있죠. 아, 그리고 이제 바둑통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느낌 있지 않나요? 이게 바둑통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한 싸면은 한 오만 원대부터 한 십만 원대까지면은 요런 느낌의 바둑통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만 원대의 그런 플라스틱 바둑통도 있죠. 그리고 음, 자, 요런, 요런 이제 바둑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어디서 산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그렇게 막 비싸지 않아요. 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데 아, 꺼내볼게요.
되게 얇죠? 바둑알은 사실 너무 얇으면은 둘 때요, 느낌이 크게 살지 않아요. 자, 비교. 이렇게. 요게 좋은 거, 요게 안 좋은 거. 차이가 아주 선명하게 나죠? 백바둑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제가, 제가 쓰는 거 훨씬 두껍죠? 한 두 배 정도 되거든요. 이 느낌 자체가 다르다, 둘 때. 그래서 요거는 사실, 어, 휴대용 아니면은 뭐, 어, 싼 맛에 갖고 있는 바둑알이긴 한데 완전 바둑 초보분들 요런 거 쓰셔도 사실 괜찮죠. 뭐 냄새만 안 나면 돼요. <laughs> 냄새 안 나고 바둑알만 이렇게 좀 잘 씻어주시고 초반에 이제 사시고, 정말 가성비 좋게 짜면은 오에서 육만 원 정도면은 하나의 세트를 평생 간직하시면서 두실 수가 있다. 그 가격이면은 정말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선물 받은 건데 고스트 바둑왕 아시나요? 만화 뜯으면 이런 이제 세트가 나와요. 아홉 줄 바둑판이죠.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고스트 바둑왕 좋아하시는 분들은 리미티드 에디션 이런 느낌으로 가져갈 수가 있고, 바둑알을 보면은요, 재밌는 게 이게, 이게 약간 특징이에요. 그림이 있어요. 그림. 그림. 아, 대박이죠. 이거, 요거 명인. 그다음에 또 보면은 그냥, 그냥 바둑알도 있고요. 근데 약간 좀 멋있는 수 아니면 뭐 단수 같은 거 칠 때 사이. 사이, 사이 보이시죠? 사이. 음, 사이 같은 수를 두겠다. 히카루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제 소장용으로 제가 이제 하나 갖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어, 옛날에 제가 유치원에서 바둑 가르칠 때, 어, 샀던 바둑판인데, 이게 바둑알이에요. 바둑알을 이렇게 하고, 이건 이제 흑바둑알인데 여기다 이제 있죠, 이렇게. 그러면은 큰 거 어디 갔지? 바둑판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다가 흑이 여기에 두면 백이 흑을 잡으러 가요. 그러면 흑은 어떻게 도망가야 될까요? 발로를 늘려야죠. 뭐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쉽게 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뗄 수가 있고, 이런 것도 저는 가지고 있는데 뭐 요새는 쓰지는 않아요. 그리고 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바둑 심판이기 때문에 이런 심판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요. 여기도 이제 증이에요. 제 증. 그래서 심판을 볼 때는 이거를 이렇게 메고 이렇게 이제 달고 심판을 보는 거죠. 마지막으로 제가 어렸을 때 땄던 단증이 있는데 아마 단증 삼 단 있어요. 미경이었던 시절에 꼬맹이 그 초등학교 때, 아, 구십구 년이네요. 어, 대박. 열, 열 살 때네. 네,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바둑판 그리고 바둑알 용품들 소개해드렸고, 가성비 좋게 어떻게 바둑판이랑 알을 구입을 하시는 팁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바둑알 먹었어?
Hickory dickory dock, ran up the clock.
바둑판 왜 씹었어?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